어떻게 알바를 하시는 거예요? 아, 혼자 서빙하시고.
아,
아, 그러면 우리 그, 그 직원분은 어디 가셨어요? 자, 안녕하세요. 어, 백종원이 아니고 어, 백종완이에요.
덕봐요.
아, 우리 석파씨는 뭐 방금 책에서 나온 사람 같아요.
어? 진짜?
예.
앨리스? 앨리스 아니요?
정글북이요. 뭐 호모 사피엔스 뭐 호모 에렉투스요? 자, <laughs> 자, 아니 석기 들고 다녀요. 뭐예요 이거? 자, 그래요. 얼굴이 석기요. 뭐예요? 자, 오프닝 진행했는데 생각이 너무 많이 나요. 뗀 석기요? 간 석기요?
그만해봐.
<laughs> 자, 오늘 어, 저희들이 나와 있는 이곳은 말입니다. 어, 해방촌 신흥시장입니다. 어, 자, 우리 그 중식당에서 조금 백종원 선생님한테 좀 많이 미숙하다고 어, 많이 어, 야단 맞았죠. 어, 그 직원분이 또 잘 있나 그것도 궁금하고, 그 볶음밥도 맛이 너무 궁금합니다. 아, 왜냐면은 우리 백종원 선생님 맛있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 볶음밥도 너무 궁금하고, 들어갔을 때 만약에 없으면 좀 약간
음,
어쨌든 어, 우리 턱보랑 같이 어, 호모 에렉투스랑 같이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봐.
예. 자, 지금 오이 무침이랑 그리고 어, 밑반찬으로 짜사이가 어, 나왔습니다. 짜사이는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일단 오이 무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야, 맛있다. 어, 상당히 오이가 아삭아삭하고 중국 본토, 본토 맛 살짝 납니다. 향이 강한 맛이 들어왔다가 신선한 맛으로 끝나는 어, 아주 훌륭한 맛입니다. 짜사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짜사이도 축 늘어지지 않고 평상시에 저희가 먹던 짜사이는 좀 약간 맛이 강합니다. 근데 약간 야채 맛이 좀, 좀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음, 어이, 아, 이거 음식 나오기 전부터 맛있을 것 같네요. 자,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은 그, 어, 방송 때 식당 직원분이 간을 안 보고 그거를 이제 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항상 간을 봐라, 매번 간을 봐라 해서 이제 하는데 한번 그 국물 맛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 간이 좀 맞아요?
적절합니다. 음, 확 이렇게 입맛을 땡기게 하는 막 그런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 어, 적절한 이게 개운함을, 입을 좀 개운함을 주는 어, 그런 맛입니다. 오히려 이런 간이 센 볶음밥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예. 자, 홍볶음밥 어, 나왔습니다. 아주 재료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신선한 재료들. 자, 뭐 양송이 버섯 있고 새우, 아, 훌륭한 새우 같습니다. 그리고 계란에다가 어, 각종 채소, 그리고 고기. 양은 중국집에서 시켰을 때 그 정도의 볶음밥의 양이다. 가격은 칠천오백 원입니다.
볶음밥 한번 먹어볼게요.
대표님 어때요?
볶음밥인데 맛이 괜찮습니다. 일단 중국집에서 시켰을 때는 딸려 나오는 게 뭐가 있습니까? 볶음밥이랑 같이 나온 거 뭐게요?
짜장.
정답. 짜장이 왜냐? 볶음밥이 싱거우니까 짜장을 비벼서 먹어라. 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근데 짜장이 필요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짜장이 안 나오는 겁니다.
아,
간이 다 돼서 나오는 거고, 볶음밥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볶음밥이다. 어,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매운소스 그 방송 나왔던 그거 맞죠? 어, 그거 주세요. 어, 중식당에서 어, 백종원 선생님께 검사를 받았던 소스입니다.
저도 한번.
어우, 맵다. 아, 어우, 맵다, 이거.
대표님, 어때요? 어때요?
맵습니다.
어때요?
아, 매운 거 잘 먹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아무 생각 없이 먹다는 좀 맵습니다. 음.
오빠는 여기 소스에 한번 같이 먹어보아.
아, 네, 소스에. 음.
먹어보아.
음, 드셔보세요.
아,
왜요?
이 소스는 볶음밥에 꼭 같이 먹어야 되는 맛인가 보아.
아, 아.
왜냐면 그 약간 스파이시한 맛이, 스파이시한 맛이 딱 들어가면서 그 심심함을 딱 달래주는, 어휴, 그래.
첨가되면서.
이렇게 달래주는 그런 맛인가 봐.
<laughs> 아니, 소스가, 아이고, 그래. 이렇게 달려줬다고요?
아, 그럼 뭐, 그냥, 그냥 평범하게 해요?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해야지.
아니, 무슨 소스가 뭐, 아이고, 그래. 뭐 달렸. 우리 청포동, 어, 피자 사장님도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예, 그럼 저도 한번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제가 프랑스 유학 시절 때 먹던 예, 그거랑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어때요, 맛이?
아, 이게 제가 카리브해 연안에서 그 원주민들이랑 닭싸움 할 때 그 원주민들이 재밌게 놀아줘서 고맙다고 이게 만들어준 거랑 비슷하네요. 예, 이게 약간 깔라만시 좀 들어간 것 같고.
이 뭔 개소리야!
아, 서비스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우. 아, 서비스 이런 걸 주시네요? 구독 안 눌러주시요? 네, 눌러주세요. 사천식 가지볶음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소바 좀 드셔보세요. 음. 음. 아, 미치겠네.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하나.
이야, 이거는
대표님 어때요?
맛이 신기합니다. 와, 이거 맛이 맛있는데 분명히 입에 꽉 찼다가 싹 없어져 버립니다.
여러분이 이거 약간 착각하면 안 되는 게 가지 볶음과 가지 튀김의 차이가 확실히 있나 봐.
음, 음, 있습니다.
이 가지 튀김에 바삭함이 안에 사, 섞여 있는데 이거는 볶음이기 때문에 그런 바삭한 그런 식감은 어, 여러분께서 기대를 하면 조금 실망할 수 있으니까 이거 볶음이라는 점, 그 점을 조금 어, 생각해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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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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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참고로 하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도 한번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네. 아, 이게 제가 영어 봉사활동을 미국에서 했었거든요.
미국에서 영어 봉사활동했다고요? 미국에서?
예, 제가 미국에서 영어를 좀 가르쳤어요. 미국 사람들한테.
아, 혼자 서빙하시고.
아,
아, 그러면 우리 그, 그 직원분은 어디 가셨어요? 그 직원분.
아,
아, 아, 이제, 이제 분업을 하시는구나. 아, 그러니까 이제 서빙을, 이제 손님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서빙을 또 이렇게 한 번 더 어, 구하신 것 같습니다.
음. 그냥 탁 보면 아는데 이거 탁 몰라 진짜. 어. 난
자, 이제 어머니. 자, 어머니 이제 고정하십시오. 어머니.
밥, 밥 먹었냐?
어머니, 집이 어디세요?
밥 먹었냐?
예, 어머니.
밥 먹었냐? 우리 집 한번 놀러 와라. 내가, 탁 내가 손으로 이렇게 밥 비벼줄게. 놀러 와라.
주방 보조로 진급하셨습니다.
지급했어.
어, 축하드립니다.
승진, 승진. 오.
야, 그래서 저 순간적으로 안 계시길래, 어, 어디 가셨지?
어.
어, 이거 잘리는 거 아닌가? 어, 걱정했었는데, 어, 다행입니다. 직원님은 승진하셨죠? 서빙 안 하고 이제 보조.
네.
백종원 대표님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예.
<laughs> 아, 예. 예, 많은 이제 그 가르침 주셔가지고요.
예. 예.
예, 이제 출연하고 난 다음부터 이제 좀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 좀 했거든요.
음. 예.
지금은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는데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간은 잘 맞추고 있어요?
어, 지금 그 전까지는요.
응.
그러니까 한 일월 달까지는 제가 나가는 모든 반찬 다 제가 만들었어요.
이야.
국이랑 짜사이, 오이 이거 다 제가 다 만들었어요.
자사에 다.
<laughs>
이야, 발전 장난 아니게 많이 하셨네요. 야, 백종원 대표님 열심히 하고 있다니까, 이제 앞으로도 네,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대표님이 만약에 또 오신다면은 어떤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까?
최근에 어제도 제가 통화를 했었거든요.
아, 통화하셨어요?
음.
예. <laughs> 예, 물어보고 싶은 것들도 있고 그런 것들은 그냥 편하게 전화해서 편이에요.
연락하고 지내시는 거예요? 음. 음. 아, 어제는 뭐, 뭐 물어보셨어요?
아, 요새 여기 시장 자체가 겨울에도 그랬고 계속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한적하잖아요.
음, 네네. 예, 예, 예.
이 동네 자체가 워낙 그래가지고 요걸 좀 다른 방법이 없을까 그런 것 때문에.
아, 그런 솔루션을 또 받으셨습니까?
예, 예.
크, 진짜 그럼 감사한 분이네요. 이렇게 연락을 근데 받아주시나 봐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보통 카톡으로 먼저 <laughs> 하고 바쁘시니까 이제 시간 가능하시면 또 연락 주시면 제가 통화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어, 네네. 거의 뭐 백종원 대표님은 인성 갑이네. 음, 이걸 뭐 방송을 떠나가지고, 그죠?
맞아요.
방송 지금, 지금 거의 한 칠, 팔 개월 됐나요?
예, 예.
네, 지금도 연락을 하시면서 아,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신흥시장에 더 많이 오셔가지고, 어, 우리 중식당도 그렇고 뭐, 뭐 신흥시장 모든 식당들을 좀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대표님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한번 쏴주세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